여전히 말 많은 사랑 침례교회가 킹제임스 성경과 정동수 목사가 번역하거나 집필한 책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답니다. 사랑 침례교회는 홈페이지를 통해 킹제임스 성경 마제스티 에디션 또 미디어 선교 십일 종을 무료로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침례교회는 킹제임스 성경만이 진리라고 주장하며 개역, 개정 등 다른 번역본을 취급하지 않고 있지요. 안녕하세요. 현대종교티비의 탁지원 소장입니다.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한 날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얼마나 여름 동안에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입추도 지났으니까 이제 시원한 가을 또 추운 겨울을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또 있었던가 싶을 정도로 올 여름 모두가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한 우리 구독자님들 되기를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이단과 싸우는 것으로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관심과 사랑에 빚진 마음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팔월 달도 네 가지의 이단 뉴스와 또 칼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야 될 텐데, 첫 번째, 여러 이단들의 서적과 신문을 무료로 배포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늘고 있어 그 소식 먼저 전하겠습니다. 교회라고 다 똑같은 교회가 아니고 말씀이라고 다 같은 말씀이 아니라고 그간 열심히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기에 늘 주변을 한 번 더 살펴보고 검증해야만 합니다. 여전히 말 많은 사랑 침례교회가 킹제임스 성경과 정동수 목사가 번역하거나 집필한 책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답니다. 사랑 침례교회는 홈페이지를 통해 킹제임스 성경 마제스티 에디션 또 미디어 선교 십일 종을 무료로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침례교회는 킹제임스 성경만이 진리라고 주장하며 개역, 개정 등 다른 번역본을 취급하지 않고 있지요. 사랑침례교회는 개혁성경, 비하 및 폄하, 구원론, 이단성의 이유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서 참여금지 및 엄히 경계 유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고신교단에서는 예의주시, 교류 자제로 결의를 했습니다. 이와 유사한 주장을 했던 말씀보존학회 성경침례교회는 한국교회로부터 이단으로 규정되기도 했었지요. 아무튼 킹제임스 성경과 사랑침례교회의 주장이 담긴 책이 한국교회 성도들, 목회자, 신학생들에게 무료로 배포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울러 청년주택에 사는 한 청년은 우편함에 광고들이 꽂혀 있길래 전단지인가 하고 보니까 박옥수 구원파 내지는 기쁜 소식 선교회의 신문이었다고 합니다. 청년은 다른 집 우편함에 꽂혀있던 기쁜 소식 선교회의 신문을 다 수거해 분리수거통에 넣었다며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인다고 전했지요. 그 외에도 최근 코로나가 점차 물러나면서 코로나 이전의 대면 폭우에 근접할 정도로 이단들의 활동이 늘고 있는 것을 저희 기자들이 열심히 취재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이단들에 대한 경계와 예방이 결코 해이해져서는 안 될 것이라 생각하면서 덥지만 이단 대처에는 더 뜨겁게 대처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